경기도의회 의원들과 함께 곳곳의 핫 이슈 그 현장을 찾아갑니다. 현장 의정 포커스.
안녕하세요. 프로듀서 최미근입니다. 서울에서 약 1시간도 걸리지 않는 가까운 곳 여주. 여주는 매년 다양한 축제와 볼거리로 많은 관광객들이 찾는 곳인데요. 특히 남한강 가을축제는 가을의 서막을 알리는 명품 축제로 다채로운 먹을거리와 즐길거리가 아름다운 남한강변에서 펼쳐집니다. 그런데 최근 이 축제 예산 삭감 문제를 놓고 여주군 주민들의 불만이 높아지고 있습니다. 또 이와 함께 남한강 정비사업과 여주 가남간 지방도로 등 다양한 현안 문제들로 시끄럽다고 하는데요. 천혜의 자연환경을 자랑하는 여주, 과연 지금 이슈가 되고 있는 전반적인 문제점들은 무엇이고 또 현재 진행 상태는 어떤지. 현장 의정 포커스, 오늘은 경기도의회 원욱희 의원과 함께 경기도 여주군으로 갑니다. 청명한 하늘과 시원한 바람이 부는 가을날 저희 취재팀은 여주를 찾았습니다. 마침 그곳은 여주 도자기 축제가 한창 열리고 있었는데요. 그리고 그 옆에는 남한강을 굽어보면서 천년의 세월을 지켜온 신륵사가 자리 잡고 있었습니다. 평일임에도 많은 관광객들의 발길이 끊이지 않는 여주. 그러나 지금 여주의 여론이 들끓고 있습니다. 현장 취재 강성민 리포터가 원욱희 의원과 얘기 나눠봤습니다.
원욱희 의원님 반갑습니다. 먼저 경기방송 청취자분들께 인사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청취자 여러분, 경기도의회 의원 원욱희입니다. 남은 기간 열심히 하겠다는 말씀을 1200만 경기도민에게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경기도의회 민주당이 지난 9월 정례회에서 여주 남한강 가을축제 예산 5억 원을 삭감한 것을 놓고 여주군 민심이 들끓고 있습니다. 민주당의 이 같은 삭감 결정에 대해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민주당이 지난 9월에 남한강 가을 축제를 불과 5일 앞두고서 국비 반납이라는 우리 대한민국의 사상 초유의 예산 삭감한 것은 다분히 정치적으로 볼 수밖에 없었습니다. 민주당이 당론과 배치된다 하여 4대강 사업을 반대하기에 4대강을 홍보하는 비용은 국비라 할지라도 예산 낭비라는 것입니다. 하지만 여주군은 남한강을 기반으로 내외 관광객을 많이 유치함으로 여주를 한 단계 발전시킬 수 있는 기회로 11만 국민은 당론을 채택한 민주당을 강하게 지금도 성토하는 것입니다.
현재 남한강 가을축제 예산인 잃어버린 국비 5억 원에 대해서는 어떤 식으로라도 보상을 받아야 한다는 지역 여론이 존재하는 상황. 이에 대한 경기도의회 원욱희 의원의 말입니다.
이미 계약까지 한 상태이기에 실제 국민의 혈세는 국비 5억 원을 포함해서 10억 원이 투자되는 것입니다. 이에 여주군 의회 의원이 지난 19일 날 경기도 의회의장, 민주당 대표 김문수 지사 등을 항의 방문한 적이 있습니다. 앞으로 정산일까지 다시 말씀드려서 10월 중에 어떠한 방법으로 행사비 5억 원을 정식 지원하지 않는다면은 우리 아마 여주군 11만 국민은 가만히 있지 않을 겁니다. 걸기할 것입니다. 물론 우리 여주군에서도 경기도와 협의를 해서 문화체육부에 삭감된 축제비 5억 원을 지원 요청하고 있습니다.
각종 수도권 규제로 발전 기회가 적었던 여주는 그동안 천혜의 자연환경과 다양한 축제로 명성을 쌓았는데요. 하지만 이번에 삭감된 예산으로 인해 어려움을 겪고 있는 상황이라고 합니다. 문제는 이뿐만이 아닙니다. 해마다 장마철이 되면 여주 군민들은 걱정부터 앞섰습니다. 남한강 정비사업을 두고 말들이 많은 지금 원욱희 의원은 남한강 정비사업 이후 시가지 침수 현상 등 많은 문제점들이 개선됐다고 주장하는데요.
여주 남한강 정비사업, 야당에선 오히려 홍수 위험이 높아지고 환경이 파괴됐다고 주장합니다. 실제 지역구 도의원으로서 남한강 정비사업의 성과 어떻게 보시나요?
네, 여주군은 해마다 장마철이면은 한강 수변구역에 농사 짓는 분이 많습니다. 또 모든 국민들이 걱정을 하고 있습니다. 금년에는 우리 8월 달에 며칠 사이에 1000mm 이상 폭우가 왔습니다마는 농경지가 침수되었다든가 또 교량이 붕괴되었다든가 도로가 유실되고 전답이 침수된 곳은 없습니다. 특히 남한강 정비 사업 이전에 여주대교가 위험수위에 오르고 해서 여주 시가지 침수 현상까지 발생한 적이 많았었습니다. 그런데 정비 이후에는 그런 걱정마저 없습니다.
여주는 천혜의 자연 환경을 자랑하고 있습니다. 명소가 있다면 어떤 곳들이 있나요? 소개 부탁드리겠습니다.
여주에도 옛날부터 어느 지역이고 마찬가지겠습니다만은 여주도 신륵사 종소리라든가 해서 여주 팔경이 있습니다. 이제 남한강 정비사업 이후에도 뭐니 뭐니 해도 우리 명소인 이포보와 여주보, 강천보를 중심으로 해서 그 주변의 야구장이라든가 또 캠핑장이라든가 백리길 자전거 도로 등이 세계적인 관광명품이 탄생하였습니다. 특히 여주는 성군이신 세종대왕릉을 모시고 있고 고달사지에 있는 국보와 보물이 있는 곳으로 역사고장이자 관광지로서 관광특구로 지정하여도 손색이 하나도 없을 정도입니다. 그러므로 노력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다양한 문화재와 명소가 자리해 있는 여주. 세계적인 관광지로 발돋움하기 위해 주민들은 노력하고 있지만 아직 해결되지 않은 문제들이 남아있는데요. 그중 하나가 바로 도로 문제입니다.
의원님은 10월 임시회 5분 발언을 통해서 여주 가남간 333번 지방도 확포장 공사가 예산 확보 미비로 차질을 빚고 있다고 주장하셨습니다. 어떤 내용인가요?
그 지방도로는 여주의 중심 도로 사업입니다. 하지만 토지보상을 시작한 지 10년이 지냈지만은 2014년까지 마무리를 하도록 이렇게 계획화되어 있습니다. 앞으로 3년간 마무리할 수 있으나 도에서 가용재원이 없다 하여 투자를 소홀히 할 경우에 지역 주민의 불편은 물론 주변의 공장 투자나 계획이나 인프라 구축을 할 수 없기에 여주 경제는 쇠퇴될 수밖에 없습니다.
네, 이 같은 문제를 놓고 경기도 차원의 대책 마련을 촉구하셨는데요. 경기도가 어떻게 대응해야 한다고 보십니까?
남여주 IC 설치까지 연결되는 도로를 내년까지는 어떤 방법이라든지 마무리하기 위해서는 경기도에서 농촌 지역을 위해 사업비를 확보할 수 있도록 재원만을 요구하였습니다.
여주의 중심도로인 여주 가남간 지방도로. 예산 확보 미비로 주민들의 불편은 물론 여주의 경제에도 직접적인 피해를 줄 수 있는 상황인데요. 확실한 대책 마련은 물론이고 빠른 실천 역시 필요해 보입니다.
이 밖에 여주 지역 발전을 위해서 고민하고 있는 분야가 있다면 무엇인가요?
여주군은 2,500만 서울시민의 물공급 상류지역으로 각종 규제가 중첩되어 공장 하나 제대로 설치할 수 없어서 인구는 감소하고 순수한 농촌 지역으로 대학을 졸업하고도 취직자리가 없어 청년들이 아주 고민하는 지역입니다. 그러기에 요즘 북부 지역 발전을 위하여 특구법을 제정한다든가 수도권에서 제외시켜 달래내든가 하는 정치권에서 거론되고 있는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여주군도 수도권에서 제외한다든가 낙후지역 특별법을 제정해서 각종 공장 등을 설치할 수 있도록 정치적 배려가 필요하다고 봅니다. 끝으로 역사가 살아 숨쉬는 민족의 강, 한강 정비가 완료되어 국민과 함께하는 친수시대가 왔습니다. 여주를 우리 1200만 도민 또 우리 대한민국 4천만 우리 국민이 방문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맛있는 쌀과 아름다운 도자기로 유명한 곳 여주. 서울에서 가까울 뿐 아니라 다양한 축제가 열려 많은 관광객들이 찾고 있는데요. 최근에는 이포보 등 멋진 자연 명소도 함께 재조명되면서 관광지로서의 명성을 더 쌓아가고 있습니다. 하지만 각종 수도권 규제로 발전에 제한을 받은 만큼 이제는 그 보상을 받아야 하지 않을까요? 그 첫 번째로 관광지 예산 확충과 편리한 교통 인프라를 구축하는 것이 시작이 되어야 할 것입니다. 이것이야말로 여주가 더욱 발전하고 세계적인 명품 관광지로 탄생할 수 있는 지름길일 것입니다. 경기도의회 원욱희 의원과 함께한 현장 의정 포커스. 지금까지 현장 취재 강성민, 제작과 진행의 최미근이었습니다.
Grass feels I'm sinking in.